안녕하세요. 이번에 고등래퍼4 지원하게 되는 김재훈입니다. 현재 만 16세고 고등학교 1학년입니다. 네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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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Yo, best of the best got my back 챙기고 테스트 받기 위해 봤더니 TV에 나오는 친구들 다 피켓. 아, 내가 실수했네. 폐지길 길에 너넨 필요 없지. 갈 길이란 고양이 돈 보여 니 봐여길. 요즘 빠른 랩이 대세라더라. 따라쟁이들이 빨린다더라. 내 생각은 그냥 냅둬라. 어차피 한물 가면 죽어있으니 바쁘니까 봐줄 필요가 <laughs> 전혀 없으니 너희들 랩은 나의 저녁 일순위. Yo, 에피타이저 맛본 뒤에 먹혀질 순위. Yo, 에스컬레이터 타듯 올라간 부잣집 도련님. 애석하게 보여 증상한 내 기분 보였니? 괜찮아니라고 묻는 너의 답에 답해주지 못해. 다음에 답해줄게. 그래, 그 다음에가 지금이야. Yo, 그 다음에가 지금이야. Yeah.